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가 호주에서 에프에스디를 출시한다고 공식 발표한 이후 단계적으로 진행될 예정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호주 FSD 출시는 테슬라에 있어 큰 이정표가 될 것이며 하드웨어 포 모델 쓰리와 모델 Y에 먼저 적용될 예정인데요. 에프에스디는 만 백 달러에 옵션으로 구매하거나 구독 모델을 통해 구매할 수 있고 테슬라는 아직 구독 가격은 정확히 공개하지는 않았고요. 추가로 회사는 호주에서 판매되는 모든 신형 테슬라에는 고객이 공공도로에서 체험해 볼 수 있는 삼십 일 무료 FSD 감독 버전 체험판이 제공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회사는 에프에스디에 자신 있는 것이죠. 참고로 현재 호주의 FSD 반응이 뜨거우며 한 리뷰에는 교통체증 속에서 차량에 세 명을 태우고 팔십 분 동안 왕복 운행을 했는데 삼십 분 만에 한 명은 깊이 잠들 정도로 편안한 주행을 보여주었는데 거의 개입이 없이 순조롭게 운행되었다고 말했고요. 주류 매체의 리뷰에서는 이 차로 브리즈번을 한 시간 동안 돌아다녔으며 시내 고속도로 스파게티볼처럼 빽빽한 진입로를 모두 돌아다녔는데 정말 잘 달렸고 매우 놀라웠다고 표현하며 여러 매체에서 이를 다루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호주를 포함 보다 광범위한 글로벌 에프에스디의 활약을 앞으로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 한편 오늘은 피씨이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 시장은 이전과 같은 이 점 육 퍼센트를 예측하고 있으며 근원 피씨이 경우는 이전보다 영 점 일 퍼센트 높은 이 점 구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현 시점에서는 예측치보다 낮게 나오는 게 좋으며 결과에 따라 구월 금리나 확률도 변화될 수 있으니 관심을 갖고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주 실업률, 다다음 주 피피아이, 씨피아이까지 주요 지표들 계속해서 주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만기 옵션일이기도 하는데 옵션 물량이 약 이십조 원 규모로 적지 않은 규모임을 알 수 있고 이에 따라 변동폭이 심해질 수 있는데요. 관련해서 기분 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에는 어제 미리 말씀을 드렸으며 추가로 약 육조 사천억 원 규모의 이더리움 대량 출금 대기 물량 관련해서도 어제 언급해드렸는데 이에 따른 이더리움 하방 압력이 바로 확인되었고 노블레스 회원님들에게는 개별 메시지를 통해 추가 정보들과 자세한 설명 말씀을 드렸죠. 현 시점 꼭 알고 있어야 할 중요한 내용들 오늘 회원 게시물에 게시가 되어 있으니 해당 회원님들은 꼭 확인하시고 노블레스 회원님들은 매매 공지 나갔으니 개별 메시지도 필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하루, 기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